네, 꿀송이보다 단 하나님의 말씀, 바로 지금 꿀단지. 오늘은 에스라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는 주전 5에서 4세기 페르시아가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시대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신앙 공동체를 이루었으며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들을 기억하고 계신지, 과거 언약의 약속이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지, 오늘날에도 유효한 것인지, 앞으로 어떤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등에 대한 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세 권의 책은 이러한 질문에 답을 제공합니다. 에스라서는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시작됩니다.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귀환시키고 성전을 복구하게 하는 고레스 칙령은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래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70년 포로 생활의 마감에 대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레미야 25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아멘. 이러한 사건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셨다는 증거였습니다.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 관심을 가지고 돌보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으로의 귀환은 제2의 출애굽을 의미하고 성전 건축은 영적 공동체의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솔로몬 시대와 같이 화려한 성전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그들과 함께 할 것이라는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특별히 고레스라는 이방인 왕을 통하여 이 일을 시작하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에 국한된 분이 아니며 세상의 주관자, 역사의 주권자, 온 우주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스라서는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성전 재건을 다루는 1장에서 6장, 그리고 에스라의 개혁을 다루는 7장에서 10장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세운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을 기대했지만 결국 그들은 그들의 조상과 같은 죄를 지으며 사는 모습을 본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말씀을 가르치는 사명을 감당합니다.
특별히 이방 여인들과 통혼을 하는 문제를 지적하며 그들과 결혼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것은 포로기 이후 귀환한 백성들의 문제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생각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개혁이 필요한 것이 아닌지 에스라서는 질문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는 오늘이 되길 소망합니다.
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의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 2장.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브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1,000 다릭이요 은이 5,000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